회원이 되노라. 상제는 억조창생의 영혼들의 아픔을 달래면서 인간계의 묵은 논란이 풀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노라. 인권, 인존이 우리의 진리가 아니면 안 되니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없어진 것이 많고 새로운 것이 많지 않은가. 즉 지금은 인존시대, 지존시대이노라. 지천태계이노라. 이 말은 앞으로의 운은 땅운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은 음의 기운이 돈다는 것이노라. 상제를 호칭해서 삿된 짓거리를 하는 자, 천자를 도모하는 자는 다 정이 될 것이니 만수도인은 허영심과 망심을 경계해야 하노라. 개벽이 언제 펼쳐질까는 아무도 모르고 신명도 모르니라. 오직 상제만 알고 있노라. 너희들이 상제가 펼치는 후천 성경시대가 얼마나 좋은 줄 알면 선 자리에서 그대로 사흘 밤낮을 껄껄껄 웃다 죽을 것이노라. 만수 도인들이 후천에 대해서 아무리 상상, 공상, 망상을 다하여도 이는 해운대 바닷가의 모래알 하나 같은 것이노라. 헌 집을 허물어야 새 집을 지을 수 있노라. 만수 도인들은 가정화합에 우선적으로 힘을 써야 하노라. 그리하여 솔선수범하는 도인으로서 사회의 모범이, 모범임이 되어야 하노라. 즉 가정화합을 우선해야 하며 자녀 교육에 성실을 기하고 사회의 도덕을 힘써 준수해야 후천경 시대의 기반이 돈독해지노라. 후천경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만사를 활을 다루듯이 해야 하노라. 활을 너무 성급히 당기면 활이 꺾여지나니 진듯이 당겨야 하느니라. 상제의 도는 삼계의 대도라.
세계 어느 종교든지 모두 무극과 태극의 근원에서 흘러나온 지류니 유교, 불교, 서교 또 다른 지류들을 탓할 것은 없노라. 그들이 어느 지방신이나 문명신을 믿은 것도 틀린 말은 아니다. 단지 애석하게도 지방 방백에게 하는 충성보다 군주에게 하는 충성이 더 큼을 모름일 뿐이다. 그러므로 도인들은 도의 본원을 믿고 가히 진복자임을 자청하라. 도를 믿다가 배도 배신한 자는 대역죄이니 진리를 몰라 불신하거나 방해하는 자와 비교하면 족히 그 죄가 백배 천배가 되느니라. 국가와 민족의 반역자는 외국인이 아니고 평민도 아니고 도에서 배도 배신한 자가 항상 도중에 있기 때문이노라. 상제를 모르고 스스로 주인이라고 자처하는 자는 무수히 나올지라도 모두 천벌을 면치 못하노라. 세상에 착한 사람이 해를 입고 악한 사람이 이로움은 무슨 이치일까? 이는 선천상극시대의 비운이다. 이를 해결해 주기 위해 상제가 인존시대에 왔노라. 악한 사람의 영화를 부러워하지 말라. 그 당대가 아니면 자손의 대라도 그 영화보다 더 큰 화가 따를지니, 그리고 사후 신계의 벌은 반드시 올 테니 이를 어찌 면할 것인가. 현실의 아픔에 너무 빠지지 말라. 천명 다섯 가지를 하달하노라. 먼저 마음을 속여서는 아니 되노라. 두 번째는 언덕을 잘 가져야 하노라. 세 번째는 주변 사람과 척을 짓지 말아야 하노라. 네 번째는 은혜를 저버리지 않는.